야, 야, 상봉이, 야, 오케이, 빙빙.
두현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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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사진으로 우리 친구들이 서로 이뻐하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아껴주고 아, 저 새끼가 있어서 행복하다.
응. 응. 그래요. 사랑하고. 오케이. 그렇지.
아 그래? 별로야.
아, 저 새끼는 내 친구구나.
야, 우리 술 마시고 막, 응. 진짜, 운식이는, 운식이는 진짜 밥을 많이 먹어.
아 오늘 주식잖아 술. 아 술, 술 먹잖아 주식.
근데, 지금 이 모습이 선글라스 하나 딱 껴놓으면 진짜 멋있다. 야, 한번 껴줘봐. 야. 껴봐.
나 선글라스 이런 거 안 맞아.
아, 알아, 알아. 아는데 한번 껴봐.
아, 씨발, 이 새끼 왜, 이 새끼 왜 이러냐, 사람 피곤하게.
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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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껴봐.
야야, 야, 지금 그, 너 사랑 너,
그래, 돈 들어가니까 내가 쓰긴 써.
그래, 뭔동 하나, 씨.
너, 너 사- 사랑하라 그래.
이야.
오, 멋있네.
어, 아, 이거 안 찍힌다. 나 이런 거 안 써봐서.
아, 야, 멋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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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헌이, 너, 씨, 승헌이도 한번 써봐. 오, 이용해, 이용해.
어, 네가 자세라 그러는데.
야, 이용해. 씨, 야, 오늘, 오늘 마지막 날이잖아. 응? 오, 멋있어, 멋있어.
잘생긴 사람 옆에 빈대.
아,
빈대 한 마리 키워요.
야, 야, 아유,
유연아, 반갑다.
아마, 야, 야, 뽀뽀해준 거 봐,
반갑다.
아, 이런 거.
이게.
아, 진짜 물란하고 물란해.
아, 대단한 거야. 물러내? 뭐 물러내?
야, 니네 러브샷 한번 해봐. 아까부터 러브샷 하대.
알아, 오라고
아,
어?
아, 별거 다 해, 이 새끼들.
아, 한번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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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헤이, 존바나 하려면. 해.
해봐.
아, 진짜.
해봐요.
까려면 까는 거야.
이럴 때 애들이 쓰는 말 있어. 아이, 더러워.
못 먹,
옛날보다는 우리 고등학교 다닌 이후 그때보다는 늦게 만났지만
어,
자, 두현이가 드디어 이제 옷을 벗었습니다.
이 사람이라는 게 그렇잖아, 두현아.
어.
언제 만나고 나중에 만나는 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항상 나는 그래. 항상 나는 게 좋아.
평생 좋아. 맞지?
근데 그줄 모르게
나도 너 하나 먹여줄게.
야, 상봉이 좀 넣어줘라.
아,
야, 상봉이 여기 조심해. 야, 너무 조용해, 상봉이가.
야, 너도 나 하나 먹여줄게.
야, 근데
자, 아, 아,
자, 똘망똘망하지?
사진 좀 잘 찍어줘, 얘들.
알았어.
아이.
나도 아.
아,
아하. 와.
우승이가 보여달라고 그래서 아니, 요즘 못 먹는데.
아니,
지금 얘기해봐.
아, 상품권 주면 내가.
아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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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 그랬어? 뭐라 그랬어, 아까?
아, 요양원 제일 먼저 들어간 친구한테
상품권 얼마짜리야?
영아, 영아.
친구들이 1년치 요양비를 <laughs> 대준다.
아, 이거 입금하면 못하잖아.
아유, 너무한 거 아니오? 아니, 우리가 요양원 얘기하니까 지금 너무 빠르게 얘기하는 것 같아서. 어?
야, 내년이 환갑이야, 이제.
맞아, 맞아.
두 달밖에 안 남았어.
또 세 번째 놈이 덤비길래 또 패대기를 쳤어.
응.
응.
그랬더니 두 번째 그 놈이 이제 도망가는 거야.
응.
근데 나머지는 도망갔어. 어, 근데 그, 뭐, 이제 지금 말로 경찰차가 막 왔지.
여기서 이거 시연을 해.
어, 그랬는데, 그랬는데 병원에 갔는데, 난 몰랐어.
아, 처음부터, 처음부터, 처음부터 하지.
그랬더니 그 선생님도 저기 꼬맹이네요 그러는 거야. 나 이거 흘린지도 모르고 피가. 내가 그랬더니 어 이거 찢어졌대.
야, 그 맥주 먹고 있지. 주먹으로 맞으니까, 그니까 많이 먹었거든? 그러니까 통증도 모르고 맞은 줄도 모르는 거야.
아니 이게 싸우고는 저갈 때 몸싸움을 할 때.
오, 그랬는데 그 다음날에 그 경찰들이 그 양아치들을 다 잡았어. 어, 그래갖고서 그 양아치 부모들이 이제 화해하러 막 학교에 찾아왔는데 우리 선생님들이 막 여기 붙고 누구는 붕대 메고 나는 귀코 메고 그러니까 교감 선생님이 니들끼리 싸우냐고 막 <laughs> 이게 누가 니들끼리 막 싸우라 그랬냐고 막 남자 교감 선생님이 그런 거야. 그랬는데 경찰이 이제 와서 아 얘네들이 양아치들하고 무용담을 쌌구나.
음.
야 이게 지금은 있을 수 없는 얘기지 그때. 그래갖고서.